구원받지 않은 사람 형통하게 살아가는 거 볼 때 마음속에 불평 올라옵니다. 시편 삼십칠 편 보겠습니다. 삼십칠 편 일 절. 행악자를 인하여 불평하여 하지 말며 불의를 행하는 자를 투기하지 말지어다. 저희는 풀과 같이 속히 베임을 볼 것이며 푸른 채소같이 쇠잔할 것이미로다. 여호와를 의뢰하여 선을 행하라. 땅에 거하여 그의 성실로 식물을 삼을지어다. 또 여호와를 기뻐하라. 저가 네 마음의 소원을 이루어 주시리로다. 여기 일 절에 행악자를 인하여 불평하여 하지 말며, 구원받은 사람도 이 세상을 바라보고 또 구원받지 않은 사람들이 마치 구원받은 사람들보다 더 잘 사는 것처럼 보여질 때 마음속에 문제가 좀 생깁니다. 나는 구원받고 주님을 위해서 나름대로 열심히 살아가는데 이렇게 힘든 일이 많고 잘 풀리는 일도 없고 경제적으로도 너무 어렵고 몸도 아픈데 구원받지 않은 저 일가 친척들은 어찌 저렇게 잘 살아갈꼬, 참 하나님도 해도 해도 너무하시네, 이런 생각 올라올 수 있죠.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약속을 바라봤습니다. 아브라함은 장막에 거했습니다. 장막은 텐트입니다. 예수님이 그 장막에 있는 아브라함을 친히 찾아가셨습니다. 그리고 네 눈을 들어서 사면을 보라. 이 모든 땅을 네게 주겠노라. 그리고 네 자손을 아주 창대하게 하리라. 약속하셨습니다. 아브라함에게 조카 롯이 있었습니다. 롯은 눈을 들어서 좋아 보이는 땅을 선택했습니다. 요단들을 따라서 쭉 내려가 보니까 소돔 고모라 나왔습니다. 소돔 고모라는 죄악이 충만한 도시였습니다. 롯이 소돔 성문에 앉아 있을 때 예수님은 오시지 않고 천사 둘만 왔습니다. 그런데 천사가 온 목적은 소돔 고모라 성의 악을 보고 심판하러 온 겁니다. 그 조카 롯이 소돔 고모라 성에 살면서 성경에 보면은 의로운 롯의 심령이 상하니라. 심령 상했습니다. 마음 편치 않았습니다. 평강 깨졌습니다. 그런데도 나오지 않고 계속 머물러 살았습니다. 결국에는 부끄러운 구원을 받았습니다. 그것도 아브라함의 기도 덕분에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생각하사 롯을 건져주셨습니다. 아브라함은 비록 장막에 살았지만은 마음속에 기쁨과 감사가 넘쳤습니다. 예수님은 그 아브라함에게 축복해 주러 오셨습니다. 조카 롯은 성에 살았습니다. 성은 평안한 곳입니다. 안전한 곳입니다. 누리는 곳입니다.
그런데 그곳에 주님은 친히 오시지 않았습니다. 천사가 왔는데 온 목적은 심판을 경고하러 왔습니다. 이 세상은 장망성입니다. 장차 망할 성입니다. 세상 사람들은 이 장망성에서 기뻐하며 즐거워하며 먹고 마시자, 마치 이 세상이 전부인 것처럼, 하나님 안 계신 것처럼 그렇게 살아갑니다. 우리는 그럴 수 없습니다. 우리는 비록 이 세상을 외롭게 힘들게 고생스럽게 살지는 몰라도 약속을 바라보는 그 사람 속에는 하나님이 찾아와 주시는 겁니다. 시편 백육 장을 보겠습니다. 팔 절. 그러나 여호와께서 자기 이름을 위하여 저희를 구원하셨으니 그 큰 권능을 알게 하려 하심이로라. 이에 홍해를 꾸짖으시니 곧 마름에 저희를 인도하여 바다 지나기를 광야를 지난 같게 하사 저희를 그 미워하는 자의 손에서 구원하시며 그 원수의 손에서 구속하셨고 저희의 대적은 물이 덮음에 하나도 남지 아니하였도다. 이에 저희가 그 말씀을 믿고 그 찬송을 불렀도다. 저희가 미구의 그 행사를 잊어버리며 그 가르침을 기다리지 아니하고 광야에서 욕심을 크게 바라며 사막에서 하나님을 시험하였도다. 여호와께서 저희의 요구한 것을 주셨을지라도 그 영혼을 파리하게 하셨도다. 이스라엘 민족은 애굽에서 구원받았을 때는 그렇게 기뻤습니다. 찬송을 불렀습니다. 그런데 광야에 들어와 가지고 고난이 시작되니까 금세 불평했습니다. 구원받은 그리스도인들이 언제 불평이 올라오냐면은 세상 바라볼 때 구원받지 않은 사람이 형통하게 사는 것처럼 보일 때, 그리고 지금 내가, 내가 당장 겪고 있는 이 힘들고 어려운 상황을 바라볼 때 마음속에 불평 올라올 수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이 주신다고 약속하신 가나안 땅은 너무 멀게 느껴졌고 지금 당장 먹을 것이 없고 마실 물이 없고 너무 춥고 너무 덥고 애굽으로 돌아가자고 외쳤습니다. 그들은 습관, 습관적으로 불평을 했습니다. 불평이 그들의 습관이었습니다. 우리가 출애굽기를 쭉 읽어보면은 우리 마음속에도 야, 해도 해도 너무한다 이런 생각 올라옵니다. 어떻게 이렇게 금방 마음 바뀌어서 어제까지 찬양하다가 오늘은 아주 원망하고 대적하고 하나님 훼방하고 우상 숭배하는 걸 보면은 야, 어떻게 이럴 수가 있을까? 그 불평 불만했던 그 사람들은 가나안 땅을 밟지 못했습니다. 여호수아 갈렙을 제외한 모든 성인들은 다 광야에서 죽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고난을 주신 것은 그 고난을 통해서 더 큰 유익을 주시기 위해서 고난을 주신다는 것을 우리는 정말 믿어야 됩니다. 시간이 지나면 아, 하나님이 그래서 그때 그런 고난을 내게 허락하신 것이구나. 고난받은 것이 내게 유익이라. 이로 인하여 내가 주의 율례를 배우게 되었나이다. 이 간증이 우리의 간증입니다.